사월 오픈 예정 이상한 마트가 대전에 생깁니다. 근데 왜 이상한 마트일까? 다른 상점들과 별반 다를 게 없는데 어떤 게 특별하다고 하는 것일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저희 이팝나무마트 쇼핑몰은 다른 마트 상점들과 비교했을 때 별반 다를 것이 없어 보여도 이팝나무마트 쇼핑몰에서만 진행하고 있는 엄청난 금액의 캐시포인트를 적립해드리는 것입니다. 쿠팡에서는 많은 물건들을 사도 적립금이라는 혜택이 없고 마트나 주유소 포인트라 해봤자 영 점 영이 퍼센트 정도로 혜택이 얼마 되지도 않습니다. 일 년을 주구장창 모아도 얼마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팝나무마트 쇼핑몰은 오프라인 매장과 전국 온라인 쇼핑몰에서 일어난 하루 총 매출의 십일 퍼센트를 소비자인 회원 전체에게 매일매일 드린다고 합니다. 매일 드리는 현금 포인트인 성과금을 물건을 구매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물건을 사지 않은 회원들에게도 드리고 있고, 소문내기 이벤트로 친구나 가족 혹은 이웃들에게 소문내서 가입시키면 그 사람도 회원이 되었으니 물건 하나 안 사도 돈을 받게 되고, 초대받은 사람들이 물건을 구입하게 되면 그 사람은 구입 즉시 캐시백으로 일 퍼센트로 돌려받고 나는 마치 내가 마트 사장인 양 구입 금액의 이 퍼센트가 나에게 들어오게 되는 큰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직 오픈 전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성원이 가득합니다. 사전가입 통해 많은 내용 확인해 주시고 유튜브 통해 홍보 영상 많이 올려두었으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